포켓몬 몇 분짜리야 영상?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오 분이, 오 분이나 되네 그래도? 얘 뭐야? 어 뭐야 개 귀엽다. 후파네? 솔직히 또 나왔다. 메가 차원 러시. 백이십? 뭐야? 오버레벨이네? 어? 본가에서 처음 아니야? 아, 울트라 올 때 뚫렸나? 아, 하긴 본가도 아니긴 하네. 레전드는 처음이지? 어, 얘 뭐야? <laughs> 아, 얘 뭐야, 씨발. <laughs> 코르니다. <laughs> 코르니 왜 저러고 와? 아, 진일레이브. 야, 야, 바닥 치는 호감 좀 볼만해졌다. 이게 원래 상태여야 되지 않았을까? 근데 이게 기본진하고, 이게 매진이 아니라 이게 기본진화였어야 될 것 같은데? 괜찮은데, 이제 좀? 메가치렁. 아, 얘도 이쁜 것 같아. 라이츄 매진 나온 거. 그 애들 튀어나오는 게, 그, 저거, 포켓몬 마스터즈 이엑스 신규 픽업 해가지고 가운데 농농이 하나 나오고 후파 같이 나오고.
포켓몬 레전드 Z-A 메가 차원 러시.
존나 폰게임 같은데.
본편에서 이어지는 새로운 모험을 소개합니다.
인간과 포켓몬이 공존하는 도시 미르시티. 도시 곳곳에 공간의 뒤틀림이
근데 메가 지렁
아즈텍.
발생하는 이변이 일어납니다.
등장식에 치렁치렁치렁 매달린 거 보고
아, 저런 게 추가를 했는구나. <clears throat>
동시에 호텔 제트에는 수수께끼 소녀
아즈텍 생각나는 거 기분 탓임.
이거 본편 엔딩 보고 나서 들어가는 디엘씨인가봐.
워레벨 때문에 포옹 출입 막은 건가 생각이.
보통 그 디엘씨 들어갈 때 본편 엔딩 말고 어디 이상 진행하면 들어가게끔 사이드 빼놨었는데 아예 이어지는 이네.
안샤와 장난 포켓몬 후파가 찾아옵니다.
후파다. 얘도 진화 안 하면 참 귀여워.
엠제트단은 후파의 힘을 빌려 뒤틀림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되게 캐릭터 이름이 안 사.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은 미르시티처럼 보이지만 미르시티가 아닌 정체불명의 공간. 안에는 미르시티와는 다른 생태계를 가진 포켓몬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강함은 이 차원 레벨. 실력에 자신이 있는 트레이너도 방심할 수 없습니다.
그냥 깡레벨 높여놓은 거면 너무 차이 심할 것 같은데.
이 차원을 모험하기 위해서는 안샤와 후파의 힘이 필요합니다. 도넛 만들기가 특기인 안샤의 도움을 받아 나무 열매로 만든 도넛을 후파에게 주면 각성할 힘으로 뒤틀림을 열어서 새로운 이 차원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도넛 만들어준다. 뭐야. 아, <laughs> 씨발! 이거 롱라던전이야?
이 차원에서 발견한 나무 열매를 사용하면 더욱 높은 효과를 가진 도넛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맞네! 아니, 기다려봐. 이거, 이거 아님? 저거, 이거 패스 오브 엑자일 아님? 이거 씨발 이거잖아! 딱 이건데? 던전을 돌아서 돌을 먹고, 그 돌로 다른 던전을 열어서, 던전을 또 열고, 그 돌을 모아서, 다시 던전을 돌고, 던전을 돌을 모아서, 던전을 돌고. 포, 포스 오브 엑자일이네, 이거. 포 했겠다, 포획.
이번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트레이너가 동료로 합류합니다. 메가 진화의 계승자 코르니.
저번엔 제횡 라이크더니 이번엔 디알아이크냐?
엠제트단과 함께 이 차원 미르의 수수께끼에 도전하게 됩니다.
심지어 옷에 구슬 박은 미친 사람까지.
새로 발견된 메가진화 포켓몬 메가치렁.
근데 메가스톤 겁나 많이 갖고 있는 얘 사륜안 몸에 박은 단조인가 기 아님?
중앙에 있는 치렁에 분신이 매달려 있습니다. 분신과 공명에서 강력한 음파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드닐 레이브는 더욱 거대해진 등지느러미의 검이 특징적입니다.
백오십칠 렙. 아, 이건 얘는 근데 이게 매진이 아니라 기본 진화였으면 진짜 멋있었을 것 같은데.
거대해진 검으로 무엇이든 분쇄할 수 있습니다.
대검 돌격.
도시에 나타난 뒤틀림과 다가오는 위기, 이 차원 미르가 발생하게 된 이유는, 그리고 엠제트단과 새로운 동료들이 함께하는 모험의 끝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은 포켓몬 레전드 Z-A 메가 차원 러시 십이월 십일 추가 스토리 및 콘텐츠 배포 개시.
짤막하긴 하네. 와, 존나 구려. <laughs>
그럼 만화경 사륜안한테 따입당한 단조처럼 만화경 메가진화 나옴 크크.
어, 야, 뭐야. 아, 이거 지금, 야, 이거, 이거 다시, 이거 뿌리나 보다. 아, 랭크 배틀 해야 되는구나. 랭매 보상이네, 이거. 어, 디안시 나이트다.
잠깐만, 다른 차원 깨어진 세계 기라티나?
음, 비둘기가 범처럼 과태를 물어요?
원로각은 살아있냐?
<laughs> 변호사님, 침투력이.
코른이 오시고 자시고 가이놈이 또 무슨 짓을 저지를지 걱정되면 개취 일단 나부터.
화장실 빠르게 갔다 오겠습니다.
메가드닐레이브 몸에 박힌 칼 뽑아주면 도깨비처럼 성불함?
야, 좆됐다. 비데가 고장났는데 비데 버튼을 어, 엎어놔가지고 버튼이 안 눌러서 물을 못 내리네? 그 생각을 못했네. 이디자인 팔십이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앞으로 제가 고맙습니다. 냅두면은 내려오지 않을까? 일체형이라서. 엄마가 말 좀 해야겠는데. 바구니에 담아서 물 부으면 내려가? 기다려봐.
변기 뒤에 본체 모셔름 거기 뚜껑 열어 제끼면 내려감.
방법은 하나, 커다란 양동이에 물을 모아서 내게 튀기지 않게 조심히 세게 부은다. 대표님, 화장실이 고장났어요.
아 씨발 찾았다. 사이드에 수동 버튼 있네. 에프 일, 에프 이. 아,
변기 한정 이격변기 출시.
아, 손 아파. 씨. 존나 딱딱하네. 덕컵 해볼까? 재밌긴 해. 그리고 조금
침대 아래에서 화장실 줄 서던 갯냥이들 웅얼중.
뭐 조금 깨달았어. 그 내가 생각보다 더커브를 잘하고 있다는 걸 알- 알았어.